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엄 대표입니다. 자, 오늘 카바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카바 지금 윗꼬리를 달고 있지만 이 윗꼬리 기준으로 따져보면 십 퍼센트 넘는 상승세 보이고 살짝 밀리고 있다. 카바가 지금 이렇게 올라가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일단 빗썸 이슈가 있다. 이거는 지금 업비트 차트라서 차트가 조금 많죠. 제가 이거 빗썸 차트로 조금 돌려서 보여드리면요. 보이시죠? 지금 카바가 빗썸에 이렇게 상장을 하게 되면서 장대 양봉을 쭉 만들어냈습니다. 사실 아시겠지만 지금 시장이 조금 도와줘야 되는데 제대로 상장 빔을 쏘지 못했어. 그리고 이미 업비트에서 상장이 돼서 거래가 되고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사실상 원화 상장 메리트가 살짝 떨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상승 탄력도가 살짝은 낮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는데 다시 업비트 차트로 돌아와서 그렇다라고 한다면 카바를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어떻게 바라보셔야 될까? 요거를 좀 말씀을 드리면요. 일단 전 좋아요. 왜냐면 이렇게 이슈로서 사람들의 주목도를 딱 끌어올리는 게 저는 코인에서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 이유는 뭐야? 제가 코인 시장에서 제일 싫어하는 게 뭐라 그랬죠? 바로바로 소외라 그랬어. 이거 제 영상 구독하시는 분들은 알고 계신 부분인데 왜 소외가 제일 무섭냐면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을 아무도 봐주지 않아. 아무도 사지 않고 아무도 팔지 않는 이런 소외가 코인 시장에서 제일 그지 같거든요. 자, 지금 어찌됐든 카바 같은 경우에는 빗썸 원화 상장이라는 이슈가 있었고 사람들의 주목도를 조금 가져갔다. 시선을 가져가면서 여기 업비트 상에서도 거래 대금이 빵 터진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동안 이 구간에선 조금 잠잠했던 거래량, 거래 대금이 들어왔다라는 건 사람들이 일단은 긍정적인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다고 생각해 주셔도 좋습니다. 자, 그런데 카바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저가 메리트가 전 있다고 보여져요. 그 이유는 뭐냐면 제가 이렇게 못 오른 코인들을 키 맞추기 코인이다라는 말을 많이 쓰는데요. 이 키 맞추기가 뭐냐면 봐봐. 다른 코인들은 여기 저점 찍고 나서 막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많게는 천 퍼센트까지 올라간 코인들이 상당히 많아. 그런데 카바는 어떠냐면요. 시월달, 구월달 진짜 이 기나긴 crypto winter 딱 저점 찍고 나서 고작 오른 게 고가 기준으로 육십칠 퍼센트입니다. 이렇게 오른 거는 그냥 시장이 좋아서 시장 수급에 의해서 천천히 천천히 오른 거예요. 그런데 오른 게 고작 요 정도? 그리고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활동을 하지도 않았어. 이런 코인들은 그냥 시장이 좋아지면서 더 크게 펌핑이 나올 수 있어요. 그 이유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면, 자, 일단 알트코인 시총 차트를 조금 보시면 돼요. 지금 알트코인 시총 차트를 이렇게 보시면 여기 박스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계속적으로 답답한 흐름 보이고 있거든요. 자, 그런데 이렇게 답답하다라는 거는 더 이상 알트코인 시총이 펌핑 펌핑 되지 않고 덩어리가 커지지 않고 일 번에서 이 번, 이 번으로 삼 번 이렇게 코인의 순환매가 돌아간다고 보시면 돼요. 왜 순환매가 돌아?
덩어리가 커지지 않고 사람들이 일 번 코인 샀다 팔고 이 번 코인 사고 이 번 코인 샀다 팔고 삼 번 코인 사는 거야. 돈이 그만큼 타이트하기 때문에. 만약에 코인판이 더 이 유동성을 먹고 자라서 무럭무럭무럭 커지면 사람들은 막 여기저기서 자금 끌어와가지고 코인에 더 많은 돈을 쏟겠죠. 그런데 지금은 그러지 못하고 알트코인 시총 차트만 봐도 요 구간에서 머물러 있고 비트코인도 하나로 육천육백만 원 이티에프 빔 딱 맞고 요렇게 밀리는 모습이 있기 때문에 사실상 시장 자체가 조금 순환매가 돌 수밖에 없는 장이다. 그러면 저 시장 논리 자체를 카바에 적용시킨다라고 한다면 사람들은 고가권에 있는 코인들을 무서워서 내던지기 하고 저가에 있는 코인들을 담기가 너무 좋겠죠. 왜냐? 만만하잖아요. 만만하고 아직도 얘는 이것밖에 못 올랐네라는 마인드로 접근하기가 너무 쉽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애들은 백 퍼센트, 천 퍼센트까지 가는데 얘는 고작 육십 퍼센트밖에 못 갔다고 하면서 아 당연히 그럼 얘는 올라야지 라고 생각할 수 있다고. 그리고 이거는 제가 고점을 대비해서 말한 거고 여기 딱 바닥 찍고 나서 지금 겨우 얼마 오른 거냐면 이십칠 퍼센트 요 정도는 여러분들 짤짤이로 올랐다고 봐주셔도 돼. 이거 오른 것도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도 현저하게 바닥 구간에 위치한 그런 코인이다. 여러분들은 그럼 이런 코인 어떻게 바라보시라? 그냥 바닥에서 주워 담아도 수익이다. 주워 담으면 그냥 수익이다. 요렇게 바라보시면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지금 이렇게 거래대금이 빵 유의미하게 터진 이 구간 자체가 저는 너무나도 매력적이라고 생각하고 얘가 세력들이 그래도 가격을 방어해주는 라인이 있거든요. 어떤 라인이냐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 일월 달에 갑자기 비트코인 이티에프 reject 된다라는 찌라시 돌았을 때 비트코인 박살나고 알트도 박살났었죠. 그때 카바도 박살났어. 칠 퍼센트 종가 마무리했죠. 아래꼬리 달았음에도 칠 퍼센트야. 근데 요렇게 밀렸다가 승인되면서 다시 한번 들어 올렸죠. 추세를 바꿨는데 이때 아래꼬리 부근 자체를 우리가 살펴보고 어제 음봉 그리고 오늘의 양봉 요 모든 가격 라인을 딱 봤을 때 요 구간에서는 지속적으로 가격 방어가 된다. 특히 알트판이 좋아지기 시작한 이 시월을 저점으로 해서 거의 삼 개월 넘게 유지해주고 있는 바닥 라인인 만큼 세력이 요 구간에서는 계속 들어 올린다라는 거죠. 떨어지면 주워 담고 떨어지면 주워 담으면서 가격 방어를 해주고 있다. 그러면 우리는 요 구간 왔을 때 더군다나 이 빗썸 원화상장이라는 이슈가 있을 때 타점 잘 먹으면 발라먹기가 너무 쏠쏠하겠지. 지금처럼 비트코인 조정받고 약간 아리까리해진 시기에 카바 같은 친구들은 이미 돈이 한번 들어와 줬고 그리고 가격 방어도 세력들이 해주고 있다라는 메리트 그리고 발로사도 수익 그냥 저가라는 그 관점 하나만으로도 너무나도 매력 있는 코인인 만큼 이런 애들은 잘 사면 쏠쏠하게 수익 챙겨갈 수 있어요. 저는 그런데 이거 여러분들 빗썸 차트로 좀 돌려서 보여드리면 저 이렇게 급등할 때 사지 않아요. 이거 삼십 분 본이고 일봉으로 보여드려도 저는 이럴 때 굳이 안 사요. 이럴 때 샀다가 낭패 보는 사람들 상당히 많이 봤기 때문에 저는 이 구간에서 차트를 만드는 그 타점에서 들어갑니다. 같은 코인으로도 누구는 손해를 보고 누구는 수익을 보는 이유는 결론적으로는 타점 문제입니다, 여러분.
괜히 엄한 구간에 딱 들어가셔서 물리시지 마시고 저 엄 대표가 말하는 구간에 들어가서 수익 내는 게 훨씬 더 승률이 높다, 수익률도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제가 막간을 이용해서 홍보 하나 할게요. 메가코인이라는 채널인데요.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채널에서 보다 빠르게 영상이 업데이트 됩니다. 제가 채널 독립을 했고요. 저 혼자 우리 여러분들께 그동안 못했던 이야기와 더불어서 여기에서는 뭐도 할 거냐면은 종목 얘기뿐만 아니라 알트코인 추천까지 이루어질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기회장이라고 하는데, 정말 불장이라고 하는데, 반감기 이티에프 모든 요소들 호재들 다 있는데 나 한번 돈 제대로 벌어보고 싶다, 나 진짜 인생 역전 계좌 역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 당장 메가코인 이 점 오만 명짜리 채널입니다. 빨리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구독 눌러주신다면 여러분들께 수익의 기운, 돈의 기운이 팍팍 따라갈 겁니다. 빠르게 구독 한 번씩만 해주시고 다시 한번 카바로 넘어와서 제가 엄한 구간에 들어가서 윗꼬리에 물리지 말라 그랬죠. 특히 저는 이렇게 원화상장된 당일날 들어가는 거 상당히 싫어해. 눌릴 때 들어가는 게 여러분들 승률과 수익률을 더 높일 수 있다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타점 잡아드릴 거고, 제가 단순히 뭐 카바에 어떤 원화상장 이슈나 아니면은 차트만 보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 실질적으로 이 카바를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들을 열심히 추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왜 중요하냐? 코인 시장은 아시겠지만 고래 세력들이 지배를 하고 있어요. 이 세력의 핸들링에 따라서 가격이 떨어지기도 하고 폭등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고래 세력을 추적할 필요가 있고, 이 추적을 통해서 막대한 수익과 승률을 걷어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동안 여러분들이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는 매매가 반복됐다면 여러분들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했던 매매 세력이라는 이 요소 한 스푼만 추가해라. 그렇다면 여러분들 계좌가 정말 정말 과거와는 다르게 파워풀해질 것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하나하나 세력들의 자료와 정보를 분석하고 이 고래지갑을 트래킹하는 건 너무나도 힘든 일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대신 시간 단축을 해드리고 있고, 모든 시나리오를 그냥 떠먹여 드린다. 입만 벌리셔라. 이런 세력들의 시나리오를 알고 매매하는 것과 모르고 매매를 하는 건 천지 차이라는 거 알고 계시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요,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과 세력들의 동향들을 이렇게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를 해서 이 코인을 도대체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서 팔아야 하는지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 드릴 테니까요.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께서는요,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이 코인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습니다. 현재 이 세력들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펌핑시킬 수 있을지 목표가와 소요 기간까지 전부 다 적어드렸고요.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요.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대응 전략 받아가시는 방법은요, 정말 단순합니다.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전화번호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코인명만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요새 스팸이 정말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코인명을 정확하게 남겨주셔야 아, 제 영상 시청자분이시구나 하고 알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확인하고 이 보고서들을 정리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천날 찾아보셔도 목표가 절대 안 알려줍니다. 저는 이 안에 다 적어놨습니다. 그럼 말로 설명을 하면 되지 왜 힘들게 해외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이 대응 자료를 만들어서 보내고 있느냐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이런 세력들도 우리의 영상을 찾아보다 보니까 이러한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하기가 조금 힘듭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수익을 보자는 그런 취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왜 이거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냐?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보너스 코인까지 하나 제가 넣어놨으니까 이 대시세 초입 구간에 있는 바닥 코인까지 여러분들 보너스로 수익 한번 맛보시기를 바랄게요. 여러분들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요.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코인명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요, 절대로 공유를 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가져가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한 가지 도움을 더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제는 백 세 시대입니다. 월급을 뛰어넘는 부의 증식이 필요한데 그 수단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코인입니다. 최근 비트코인 거래량이 붙어주면서 다시 한번 시세를 주고 있는데 이 비트코인의 흐름에 따라서 숨죽여 지냈었던 이런 알트코인들 역시 강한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은행 이자가 많아봤자 연에 사 퍼센트, 오 퍼센트 하는 시대인데요. 이런 작은 이율로는 우리 더 이상 부의 증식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런 작은 이자로는 인생을 절대 바꿀 수가 없습니다. 비트코인 일 퍼센트, 삼 퍼센트 올라갈 때 알트코인들 더 파워풀하게 움직이죠. 이런 알트코인으로 매매를 하셔야지 큰 돈을 벌 수 있고 경제적인 자유를 넘어서서 우리 소중한 사람들, 사랑하는 사람들의 삶이 더 윤택해질 수 있다는 점 강조드립니다. 컴퓨터와 핸드폰, 손가락, 눈만 있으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게 매수와 매도입니다. 하지만 같은 종목을 사더라도 어떤 사람들은 수익을 보고 어떤 사람들은 손해를 봅니다.
통해서 꾸준히 수익을 쌓아나가고 계좌를 불려나가는 것은 소수의 사람들만 할 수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절대적으로 중요한 게 뭐다? 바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매수와 매도 타이밍 잘만 맞추신다면 코인으로 돈을 벌고 인생을 바꾸는 것 절대 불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가져갔던 수익 한번 살펴보면요. 적게는 칠 퍼센트부터 이십 퍼센트, 그리고 크게는 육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까지 챙겨갔었죠. 작고 소중한 수익부터 큰 수익까지 가능한 게 바로바로 코인이라는 것이고, 이런 수익을 챙겨갈 때 우리는 드디어 경제적인 자유에 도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저는 급등할 때 따라 들어가는 위험한 매매를 하지는 않습니다. 대시세 초입 구간을 공략해서 크게 수익을 가져가거나 아니면 급등하고 거래량이 붙어준 뒤 차트를 만들어가는 파워풀한 차트에서만 매매를 진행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이 기회입니다. 아직도 바닥에서 놀고 있는 코인들이 너무나도 많고요. 이천이십사 년 다가오는 기회의 장에서 매수 매도 타이밍 잘만 잡는다면 빠르고 크게 수익 챙겨가는 거 너무나도 쉽습니다. 실제로 저와 함께 매수 매도 진행하고 계신 분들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수익을 이렇게 코인으로 계속적으로 챙겨드리고 있고요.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모두 안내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주문만 걸어 놓으시면 알아서 수익이 생길 수 있게끔 제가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숫자 일 번 남겨주시면 제가 무료 급등 코인 단타 종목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시월 삼일에도 이렇게 모스코인이라는 종목 안내를 드렸었고 매수가 매도가 딱딱 적어서 발송드렸었죠. 그리고 십일월에도 가스라는 코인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면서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 챙겨갔습니다. 좋은 타점이 나오는 코인들은요, 여러 차례 발라먹으면서 쌓아갈 수 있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이런 수익 원한다, 주식에서는 절대 못하는 빠르고 강한 수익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일 번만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무료로 급등하는 코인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여러분들 큰 자금으로 진행하지는 마세요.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매매를 하는 그런 타이밍이 맞구나, 신뢰가 조금씩 쌓이는구나 하실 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신다면요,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수익이 정말로 가능하다는 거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수익 챙겨드리면서요, 코인 최고의 유튜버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테니까 앞으로도 많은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요. 또 제가 최근에 재능 기부도 하고 있습니다. 물린 코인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개인 종목 상담까지 해드리고 있는데요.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이 너무나도 고민된다 하신다면 주저하지 마시고요. 아, 이든 밤이든 저한테 종목명과 매수가 써서 남겨주시면 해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촬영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도 촬영해주세요 하신다면 언제든지 제가 촬영 후에 이렇게 업로드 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물려있다 하더라도 앞으로 복구해 나가고 대응해 나가는 그 과정이 정말 정말 중요한 거지 여러분들 절대 주저하실 필요 없다고 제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코인의 장점을 살리셔서 여러분들이 지금 무너져 있는 계좌 회복, 그 이상의 수익을 무조건 무조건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제 전략만 잘 따라오신다면 충분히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 역전 수익이 가능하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고, 화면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문자 일 번만 남겨주신다. 그렇다면 단타 종목 제가 문자로 콕 집어서 발송드리겠고, 물린 종목까지 고민 해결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종목명과 매수가 써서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인생 역전과 경제적인 자유에 한 걸음 내디딜 수 있도록 제가 항상 옆에서 하는 거 잊지 말아주시길 바랍니다.